매일 폭염특보 문자가 도착하고 바깥에서 조금만 걸어도 땀이 쏟아지는 날씨입니다. 이래 더운데 이제 8월 초지에 여름이 아직 많이 남아서 참 걱정이 되는데 올해 더위를 2018년 더위와 비교하기도 하대예. 과연 앞으로 더운 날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올해 더위가 역대급 더위가 맞을지 전문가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부산대 대기환경과학과 하경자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올여름 정말 덥습니다. 폭염특보가 계속 발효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부산도 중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거의 열흘 정도 폭염 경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왜 이렇게 더운 건가요?
일단 지금 가장 예년에도 그랬고 가장 더울 때이고요. 이제 우리 8월 초 정도 되면 대기가 이제 피크 폭염에 이르게 되고
음.
네.
해양도 온도가 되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해양은 9월까지도 올라가는데 온도가 이제 이때가 대기나 해양 모두 다 온도가 이제 많이 올라가서 우리가 흔히 이제 휴가철이다라고 말하는 이제 그런 폭염 시대가 되는 건데요.
예. 음.
올해는 특별히 이제 조금 더 더운 게 북태평양 고기압이 지금 우리를 덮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근데 이제 북태평양 고기압이 계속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음.
머물고 있으니까 더 이상 이제 어떤 상승 기류가 안 생기고 비가 이제 국지적으로는 생기지만 전체적으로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엄청 지배하고 있는 이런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한창 더운 시기가 맞는데 이 더위 언제쯤 끝날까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얼마나 더 지속될 거라 보십니까?
지금 이제 기상청에서 이제 장기 예보, 보통 이제 1개월 예보라 해서 내는 걸 보셔도 알겠지만 지금 이제 우리 8월 중순, 중하순까지 기온이 더 높을 확률이 이제 60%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9월 초까지도 50%가 되어서 아마도 8월 하순쯤에 가면 아마도 이제 평년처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네.
음.
8월 하순까지는 일단 이 더위가 지속이 될 것이다.
예.
앞으로 찾아올 무더위 강도도 예년과 비교해 봤을 때 어느 정도라고 보실까요?
지금 일단 올해가 지금 이제 1918년도 이제 한참 더웠던 폭염이 있었고 올해도 이제 거의 못지않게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폭염 강도로 본다면 아마도 예년에 비해서 훨씬 높고요.
음.
1등, 2등 정도 하는 그런 폭염이고요.
예, 예.
폭염의 빈도도 지금 오늘 이번 주까지 지내보면 알겠지만 예년에 비해서 훨씬 높습니다.
음.
네.
예, 더운데 근데 또 습도까지 높아갖고 예, 밤에는 90에서 95% 습도 기록하기도 하는데 올여름에 이렇게 습도가 높은 이유가 뭡니까?
올여름에 저는 이렇게 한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예, 예.
첫 번째는 올 여름철 장마가 이제 그렇게 약하지 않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봄에도 비가 자주 왔습니다. 올해는.
예, 예.
그래서 계속 봄, 여름 이렇게 토양이 계속 이제 어느 정도 수분을 계속 머물고 있을 수 있는 정도가 되어서 지금이 아마 이제 고기압이 덮고 있고 그리고 이제 뜨거운 햇살이 비치기 때문에
음.
음.
이제 하강하는 복사가 이제 많아졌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음.
그렇게 되면 계속 이제 거기에 대응해서 수증기를 뿜어내고 있을 거고요.
아.
두 번째는 이제 해수 온도입니다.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해수 온도, 특히 서해, 남서해 쪽이나 남중국해, 그리고 쿠로시오 쪽에까지도 엄청 덥습니다.
음.
지금
음.
예, 예.
예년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생성되는 수증기들이 이제 고기압이 덮고 있으니까 고기압이 연변으로 해서 계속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수증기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그렇다고 상승 기류가 만들어지면 이게 이제 비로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지금 이제 고기압이 덮고 있다는 건 하강 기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계속 땅에서 이제 수증기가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서 계속 있습니다.
예, 예.
음.
수증기와 같이 살고 있는 거죠. 지금 많은 수증기하고.
아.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면 아무래도 습도가 높게 됩니다. 그 습도가 높게 되니까 또 습한 폭염이 되고 습한 폭염이 되니까 우리가 또 힘들고 그렇게 되겠죠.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요. 이게 습도가 95% 정도 되는 거는 거의 비가 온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말입니다.
비가 와야 되는데 하강기류 때문에 고기압
예.
내리지 못하고.
때문에 비가 못 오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국지적으로는
묶여 있는 거죠.
예, 예.
그런 상승기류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국지성 폭우는 올 수 있어요.
음.
아, 그게 더 위험하잖아요, 근데 또.
그래서 이제 습도가 높아지면서 뭐 체감온도, 불쾌지수 이런 것도
네네네.
음.
계속 같이 올라가거든요.
네네네.
예, 어떻게 계산을 하는 겁니까?
이게 보통 이제 체감지수라 뭐 체감 온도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 우리가 보통 이제 뭐 30도에 뭐 예컨대 습도가 60%다 그러면 50%를 기준으로 10% 높잖아요.
예, 예.
네.
예.
그러면 그 10% 높은 거에 대해서 온도 1도를 더합니다. 그러면 31도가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근데 이제 80%다 그러면 33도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보통 50%를 기준으로 10% 높아질 때마다 1도를 더합니다. 이게 체감 온도가 쉽게 생각하면 이제 그렇는데 뭐 공식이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느낄 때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네.
아.
요즘에는 계속해서 이제 원래 온도에 더해서 한 4, 5도 정도는 높다고
음.
네네네.
생각해야겠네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1도만 높아져도.
그러니까 30도가 아니라 34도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요.
예, 예.
네.
음.
아, 근데 또 거기다가 올해 6월부터 열대야가 발생한 지역도 많은 상황이거든요. 이게 왜 그런 겁니까?
네네네.
열대야가 이제 열대야라는 거는 야간에 온도가 안 식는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야간에 이제 온도가 식는 원리가 이제 복사가 나가야 되거든요.
그니까 예. 음.
복사가 나가서 냉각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제 수증기가 대기 중에 많이 쌓여 있다 보니까 복사가 그렇게 수월하게 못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온도가 내려가는 율이 작아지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새벽에 온도가 계속 떨어져 가지고 뭐 20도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못 내려가고 계속 25도 정도에서 머물러 있고 뭐 26도, 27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이제 힘든 게 열대야가 일어나는 그 조건이 수증기가 낮에도 힘들게 만들었지만 저녁까지 이렇게 우리의 공기를 식지 않게 만들고 있다는 거, 이것 또한 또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보통 열대야 기준은 이제 25도로 잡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30도 기준으로 초열대야도
네네.
음.
계속해서 발생한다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낮의 온도가 30도보다 훨씬 높았고 또 떨어지는 속도가 매우 더디게 되니까 그 속도가 30도까지도 만들어서 결국 최고 온도가 낮아야 될 시기에도 30도가 되는 지역이 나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것은 과거에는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해, 예측해 본 적이 없는 이제 온도가
대낮 같네요, 정말로.
예, 예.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그 다음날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그죠?
음.
네.
예. 그러니까 이 초열대 현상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요즘에는 온열 질환자가 새벽에도 발생하기도 하는 그런 사례를 볼 수가 있는데 예, 예.
저 밤에도 잠을 못 자고.
이 열대야가 폭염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뭐 다음 날 열대야가 나타나면 좀 더 더워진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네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전날 열대야가 있었다 합시다. 그러면 이제 열대야 25도나 뭐 30도나 이런 열대야가 있었으면 우리가 보통 낮은 온도에서 올라가야 천천히 낮에 이제 아침부터 이제 온도가 올라가는데 낮 오후 2시 되면 이제 온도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예. 음. 예, 예.
네.
근데 이미 시작 온도가 30도예요.
아이고.
그러니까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네. 예. 음.
시작 온도가 25도도 마찬가지예요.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뭐 한 10도만 되어도 35도가 돼버리지 않습니까?
음.
25도에서.
네.
그러니까 열대야를 한다는 건 최저 온도가 그 온도니까 최저 온도가 높으면 최고 온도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열대야가 있으면 대부분 그 다음날 또 폭염이 온다는 그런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사실 매년 여름마다 올여름이 뭐 가장 덥다, 계속 또 최고 기록을 경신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2018년 더위를 정말 역대급으로 보잖아요. 그때와 비교했을 때는
음.
네네네.
올여름 더위가 어떻습니까?
2018년도가 대단했지 않습니까? 저희도 뭐 연구자들이 모여서 많이 토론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예, 예.
폭염 날짜로 보면 그 당시에 한 24일 되었습니다. 2018년도에.
아, 예, 예.
22일 되었네. 22일이 되었는데 22일이든 23일이든 24일이든 그게 굉장히 많은 폭염인데 올해 그것을 넘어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열대야수도 마찬가지예요.
예. 음.
22일, 뭐 21일 그렇습니다. 과거에 지금 높았던 때가 뭐 18년도 그랬고 94년도도 그랬거든요.
예, 예.
그때 우리가 정말 못 견디겠다 그런 이제 날씨를 가졌던 해이었는데 2024년도가 갱신할 가능성이 좀 있어서 좀 걱정인 부분이죠.
아, 진짜로 좀 수분 섭취도 많이 해주시고 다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8월 날씨는 좀 어떨 거라고 전망을 하시겠습니까?
8월 날씨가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예년 같으면 8월 한 중순 이전에 보통 이제 피크를 치고 이제 더 이상 더워지질 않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폭염 예측을 해보면 8월 중하순까지도 갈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이제 이번에는 이제 뭐 태풍이 이제 사실은 뭐 굉장히 악기상이거든요.
음.
네.
나쁜 기상임에도 불구하고 태풍이 없다면 아마 8월 중하순까지도 아마 매우 덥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빠르게.
예.
네, 8월 말까지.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대 대기환경과학과 하경자 교수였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게 보내세요.